안녕하세요. 탄탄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제천시 청전동 주택가에 위치한 원룸 7칸과 주인집으로 구성된 2층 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투자와 실거주를 모두 고려하는 분들께 적합한 매물인데요. 요즘 제천 아파트 신축 가격이 약 4억 원 정도로 형성되어 있는데 3억 5천의 가격으로 실거주와 수익률까지 가져갈 수 있는 매물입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수익률과 활용 방법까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물건은 매매가 3억 5천만 원이며 매매 후 현재 주인분은 이사 예정입니다. 1층에는 원룸 6칸 현재 모두 임대 중이며 계단으로 2층으로 올라가 보면 2층은 원룸 1칸과 주인 세대로 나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주인집 사진 보시겠습니다. 현재 살고 계셔서 사진으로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주인 세대는 방 2개, 욕실 1개, 거실과 주방으로 이루어져 있고 약 20평 정도의 규모이며 거실 방향은 북동향입니다. 거주하시게 되면 수리가 필요하실 것으로 보이고 전세나 월세로 돌려서 투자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2층 원룸 내부 영상입니다. 현재 원룸 6칸에서 월세가 들어오고 있고 월 수익은 약 200만원, 빈 한 칸까지 모두 임대하면 조금 더 오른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1년 기준으로는 순수익 약 2천만원 이상도 가능한 구조입니다. 특히 도시가스가 들어와 있어 관리비 부담도 적고 각 원룸에는 에어컨, TV, 냉장고 설치가 완료되어 있습니다. 2층 주인집 옆에 있는 원룸은 주인 세대에서 가족 공간이나 작업실 등으로 함께 사용할 수도 있고 임대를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옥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옥상 지붕은 최근에 시공해서 누수 걱정이 없고 옥상 공간도 넉넉해서 빨래를 말리시거나 간단한 짐을 보관하는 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 다시 밖으로 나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마당이 넓어 만약에 대문을 없애고 사용하신다면 주차 한두 대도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며 작은 텃밭이나 정원 가꾸기에도 좋습니다. 마당 뒤쪽으로 가면 나머지 원룸 두 칸과 작은 공간이 있습니다. 이 집이 위치한 청전동은 제천 원룸촌 중심지입니다. 지도를 보시면서 금방 편의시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식자재 마트가 도보 3분 거리이며 고속버스 터미널과 시외버스 터미널 도보 5분 거리입니다. 스타벅스, 맥도날드 도보 3분 거리, 버스 정류장, 병원, 식당, 편의점도 도보권입니다. 즉 생활 인프라가 완비된 지역이라 임대 수요도 꾸준하고 직접 거주하시기에도 아주 좋은 입지입니다. 제천 청전동에서 수익형 원룸 주택을 찾고 계신다면 이번 매물을 꼭 한번 현장에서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기본 매물 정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제천시 청전동에 위치하며 대지 면적 약 70평, 연면적 약 58평이며 사용 승인일은 97년 2월, 건물 구조는 시멘트 벽돌 구조의 2층 주택입니다. 매매가 3억 5천만 원입니다. 오늘 준비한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우측에 있는 연락처로 매물 번호와 함께 문자 남겨주시면 현장 방문 일정 조율해드리고 추가 상담 원하시는 분들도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